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분위기가 좀 묘한 데를 기어왔습니다. 어, 옛날 옛날에 음, 이천육 년쯤에 리뷰를 하나 썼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렌즈 포드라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에서 렌즈를 분리를 해가지고 바닥에 내려놓으면은 렌즈가 뒹굴뒹굴 굴러다니겠죠? 우후, 렌즈 캡부터 굴러다니는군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우와. 자, 이런 상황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 렌즈에다가 이렇게 고무로 만든 무언가를 씌워줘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 좋군요. 그러면 <laughs> 이렇게 세워놔가지고 렌즈가 굴러다니지 않는 거예요. 앞에다가는 요걸 끼고 뒤에다가는 좀 작은 게 있어요. 그래서 작은 애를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서 꽂아주면 요게 뒷발, 얘네 둘은 앞발, 이렇게 해가지고 고무 세 개가 이렇게 렌즈를 바닥에 닿지 않도록 보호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요게 렌즈 포드예요. 어, 이천육 년에 제가 리뷰를 썼더라고요. 근데 이천육 년에 썼던 걸 지금 이천십이 년, 그러니까 거진 육 년 만에 어, 제 보관함에서 찾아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버리려고 이걸 딱 봤는데 어, 아직까지 고무가 짱짱하고 어디 하나 삭은 곳 없이 멀쩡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 렌즈를 보호하던 역할에서 이렇게 살짝 뒤로 밀면은 음, 또 다른 렌즈포드의 기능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렌즈포드의 오리지널 기능은 렌즈를 보호한다 그랬었죠. 근데 렌즈포드의 새로운 기능 뭐냐 하면 포커스링이나 줌링을 돌릴 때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되어주는 겁니다. 이거 그냥 돌려봐도 아주 느낌이 괜찮아요. 자, 한번 제가 카메라에서 다시 렌즈를 장착을 하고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이짜. 음. 특히 제가 지금 꽂고 있는 소니의 일육오공 에스에스엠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 포커스링이 이렇게 해서 계속 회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에다 놓고 어, 동영상이나 무언가를 촬영할 때 이런 식으로 이걸 손잡이 대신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넣고 들여다보고 돌리면 굉장히 부드러운 움직임을 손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보기만 해도 편해 보이지 않으십니까? 어, 자, 이번엔 포커스링에다 꽂아봤으니까 그대로 뒤로 빼가지고 줌링, 응. 줌링으로 밀어 넣겠습니다. 좋아요.
줌링으로. 오, 좋아. 잘 들어갔군요. 이 정도면. 뭐 진짜 할 말이 없는 물건이다. 자, 이제 줌링에다가 제가 렌즈 포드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줌링 같은 경우에는 어, 줌 비율이 큰 렌즈들이 있죠. 그런 애들은 이렇게 해서 제 일육오공 같은 경우에는 겨우 요만큼, 정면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구십 도 정도 움직이죠. 요 정도로 움직이기 위해서 쓰는 것보다는 슈퍼줌 같은 것들 있죠. 이팔 이백, 이팔 삼백, 일팔 이백 이런 렌즈들을 보면 돌릴 때 한참 돌리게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돌리다 보면 이걸 한 방에 돌리고 또 돌리고 또 돌리고 이런 식으로 돌리시잖아요. 그거를 손잡이가 달려있으니까 쭈루루루루루 한 번에 돌릴 수가 있다는 거죠. 퀵줌 할 때 굉장히 줌은 편리해요. 뿌식 뿌식. 왠지 좋아 보이지 않아? 음, 좋아 보여. 실제로도 좋습니다. 렌즈 포드에 달려있는 스펙은 제가 다 까먹었어요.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보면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은 구 점 영 센티미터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라고 옆에 써있어요. 그러니까 필터 지름이 육십오 밀리미터짜리 필터에서부터 어, 구십 밀리미터 필터까지 얘가 대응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거 이외에는 뭐 고무로 만들어져 있고요. 어, 제가 육 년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고무가 삭거나 어디가 뭐 이렇게 크게 망가지지 않은 걸 보면 내구성도 상당히 뛰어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워낙에는 이렇게 두 개만 딸랑 있는 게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된 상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밑에다가 붙이라고 고무발이 양면 테이프랑 몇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고무발 몇 개랑 플라스틱으로 된 상자. 그 상자는 메모리 카드를 담아 놓을 수 있도록 메모리 카드 케이스 역할을 하는 상자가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큰 고무링하고 작은 고무링 요 두 가지가 구성품이 전부 다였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고무링 자체는 굉장히 장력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어, 렌즈에 꽂아 놓게 되면 전혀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거는 렌즈 뒤쪽에다 꽂아 놓는 건데 아래쪽에 발이 닿는 발판이 달려 있고, 그리고 요게 밑으로 내려가는지 확인하기 힘드니까 요 위를 보시면 돌기가 하나가 이렇게 커다랗게 튀어 올라와서 요게 렌즈의 가운데다. 여기를 렌즈 뒤쪽 가운데에 맞춰서 넣어라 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저는 요건 거의 안 쓸 것 같아요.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요런 건 뭐 오십 밀리미터 렌즈 같은 거, 필터 지름이 오십이 밀리미터나 오십팔 밀리미터, 사십구 밀리미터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데다 꽂아 놓으면은 괜찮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거는 지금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큰 것들은 어, 뭐 칠십칠 밀리미터 필터를 가진 애나 요거 같은 경우는 칠십이 밀리미터거든요. 칠십이 밀리미터나 뭐 어떤 규격에다 넣으시던지 간에 문제가 안 될 것 같은. 어쨌든 구성품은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실제로 뭘 한번 찍어 봅시다. 일단 동영상을 찍어 볼 거니까 스피드라이트는 빼놓고요. 그리고, 어, 처음에는 이제 포커스를 잡는 걸 살짝 보여드릴게요. 음, 자, 으, 음, 됐어. 자, 카메라를 동영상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렌즈 모드는 수동으로. 아, 렌즈가 이런 자동 렌즈가 아니고 뭐 칼자이즈 오십 밀리미터 플라나 같은 거나 아니면은 그 뭐죠? 폴라, 어, 삼양광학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렌즈라든가 이런 것들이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을 텐데 제가 아쉽게도 지금 자동 렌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느 부분에 맞춰 볼까요? 한 여기쯤? 여기쯤 포커스를 잡는다. 그리고, 어, 카메라는, 자, 카메라 세팅은 수동. 사실 소니는 자동을 써주는 게 답인데, 자, 수동으로 세팅을 했고요. 셔터 스피드하고 조리개 숫자를, 조리개를 이 점 팔. 음, 좋습니다. 셔터 스피드가 이백분의 일 초. 자, 녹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녹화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스위치를 눌러줬고요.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자, 보시면 저 뒤에 포커스가 이렇게 잡혀있는데 슬그머니 여기를 자꾸 돌려주면은, 오, 좋은데요? 정말 별거 아닌 거 찍는데 꽤 있어 보여요. 그리고 다시 저기 뒤로 포커스를 이렇게. 오, 괜찮다. 자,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자, 보시면 저 뒤에 포커스가 이렇게 잡혀있는데 슬그머니 여기를 자꾸 돌려주면은, 오, 좋은데요? 정말 별거 아닌 거 찍는데 꽤 있어 보여요. 그리고 다시 저기 뒤로 포커스를 이렇게. 오, 괜찮다. 자, 이렇게 한번. 포커스 이동할 때는 아무것도 허당이잖아요. 그냥 동글동글하니까 동그란 걸 잡는 것보다는 뭔가 손에 이렇게 걸쳐지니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포커스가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요. 어, 이것도 괜찮은데요? 여기서 손가락 세 개를 집어넣고 손잡이로 두 개를 같이 잡고 돌리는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음, 요거 요렇게 돌리는 거 괜찮네요. 자, 이번에는 줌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하나가 더 있으면 좋겠다. 요걸 하나를 더 사가지고 얼마나 할래나? 한 만 원이면 사지 않을래나? 자, 그래서 줌을 두 개를 잡고 돌려버리면, 오, 괜찮은데 이것도? 하나는 이렇게 잡고, 오, 좋아요. 자, 이제 줌 돌려볼 준비가 다 됐고요. <laughs> 여기는 뭐 이렇게 특별히 찍을 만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달이 보이네? 저기 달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적인 세팅을 끝냈고요. 자, 녹화를 눌렀습니다. 자, 이게 십육 밀리미터고요. 음, 십육 밀리미터를 손에 들고 찍고 있고, 자, 저기 보면 달이 보이시죠? 퀵 줌. 어, 포커스가 안 맞네요. 음, 됐어. 포커스 맞췄고요. 다시 와이드. 순식간에. 오, 자, 스피드 있게 돌아, 돌아가는 건 뭐가 손에 걸리니까 상당히 도움이 돼요. 좋습니다. 자, 이게 십육 밀리미터고요. 음, 십육 밀리미터를 손에 들고 찍고 있고, 자, 저기 보면 달이 보이시죠? 퀵 줌. 어, 포커스가 안 맞네요. 음, 됐어. 포커스 맞췄고요. 다시 와이드. 순식간에. 오, 자, 스피드 있게 돌아, 돌아가는 건 뭐가 손에 걸리니까 상당히 도움이 돼요. 자, 이제 줌을 천천히. 오, 삼각대가 있어야 되겠어요. <laughs> 뭔가 지지되면 좋을 텐데 손으로 그냥 하니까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천천히 뒤로. 줌링이 빡빡해. 자, 이렇게. 아, 줌을 당기는 건, 자, 녹화를 끝내고요. 천천히 뒤로. 줌링이 빡빡해. 자, 이렇게. 아, 줌을 당기는 건 이 렌즈 특성상 부드럽게 앞으로 나가네요. 이런 식으로. 근데 줌을 다시 밀어내는 건 뭐가 이렇게 걸려요. 기어 방향이 걸리는 방향인가 봐요. 그래서 렌즈 특성에 따라 가지고 줌링에다 쓰는 거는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이 줌이 부드러운 렌즈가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렌즈 포드를 가지고 몇 가지 경우를 촬영을 해봤습니다. 버리려고 했던 아이템인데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군요. 재밌습니다. 돈을 번 것 같아요. <laughs> 가격을 알아보고 하나를 더 사가지고 하나는 여기다 달아서 줌링용, 하나는 여기 달아가지고 포커스용, 이렇게 두 가지를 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